한 사람의 성장이 세상을 바꿉니다. 생각이 자라고 꿈이 커지고 미래를 개척하는 힘을 기르는 곳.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지역 대표 명문 사학. 이곳은 동아대학교입니다. 우리는 차원 높은 새로운 도약을 시작했습니다. 건학 팔십 년을 넘어 미래 백 년을 향해 가는 동아대학교. 정치, 법조, 경영, 문화, 체육 등 이십오만 동문이 사회에 활약하며 든든한 네트워크를 만들고 있습니다.
글로컬 대학 삼공에 당당히 선정된 동아대학교, 지역과 대학의 동반 성장을 이끌어 나갑니다.
글로컬 대학 삼공에 선정돼 오 년간 천억 원 지원과 규제 혜택이 있습니다. 부산 개방형 연합대학을 비전으로 지역, 산업, 대학이 함께 성장하는 지산학 연계를 추진하는데요. 에너지테크, 바이오헬스, 문화 콘텐츠, 부산 헤리티지 사 대 특화 분야를 중심으로 미래 인재를 길러내고 있습니다.
동아대학교는 필드 캠퍼스 기반 연합 전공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어떤 게 다를까요?
필드 캠퍼스 기반 연합 전공은 현장에서 배우고 성장하는 실무형 전공입니다. 수소에너지, 전력 반도체, 첨단 콘텐츠, 융합 디자인 전공이 운영 중이며 이천이십육 년엔 휴먼 메타케어, 헤리티지 콘텐츠 전공이 추가됩니다.
부산형 지역혁신 중심 대학 지원 체계 라이즈 사업에도 선정됐다고요?
라이즈 사업으로 오 년간 약 구백억 원을 확보한 동아대, 산업체 맞춤 교육, 실무형 연구인재 양성으로 부산 기업을 지원하는 강한 산학협력 모델을 구축하고 있는데요. 지역과 함께 성장하는 연구중심 대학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기계공학은 미래의 핵심 기술을 품고 있습니다. 자동차, 로봇, 항공, K 국방 관련 무기, 수소 및 원자력 에너지, 친환경 설비까지 그 중심엔 늘 기계공학이 있습니다.
기계공학은 세상의 모든 움직임을 설계하는 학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대기업과 협력하여 해양 드론 플랫폼을 설계해 전국 대학생 창의 설계 경진대회에서 수상을 하였습니다. 또한 학과 졸업생들이 에너지 절감 솔루션 스타트업을 창업해 부산 창업지원센터의 유망 창업팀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부산 경남 지역 산업체와의 산학협력 네트워크가 아주 탄탄합니다. 매년 약 사십 명 이상의 학생들이 대기업에서 현장 실습을 진행하고 있고, 이를 통해 기계, 자동차, 조선, 에너지, 방산산업의 핵심 인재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계공학을 기반으로 바이오, 헬스케어, 식품기술, 로봇, 인공지능 등 미래 융합 분야로의 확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졸업생들은 다양한 대기업 취업은 물론 기계설계, 공정 엔지니어, 공기업, 연구소, 창업 등 다양한 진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기계를 넘어 세상을 움직이는 힘, 여러분도 함께 만들어 가시지 않겠습니까?
건강관리학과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 보건의료, 아이티, 건강운동, 데이터 분석을 융합한 스마트 헬스케어 전문 인재를 양성합니다. 단순한 이론을 넘어 다양한 실습과 현장 중심 교육으로 실무 역량을 키우는 것이 강점입니다. 대학 병원, 건강관리기관의 실습과 현장 중심 교육을 통해 경험을 쌓고 현장에서 바로 통하는 전문성을 갖추게 됩니다. 스마트 헬스케어 분야는 개인의 건강뿐 아니라 사회 전체의 건강 수준을 높이는 미래 산업입니다.
건강관리학과는 학생 개개인의 진로 설계를 적극 지원하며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한 대학병원 중심의 현장 실습, 캡스톤 디자인, 진로 멘토링 프로그램도 활발히 운영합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의 성과로 졸업생들이 대학병원, 체육센터, 보건직 공무원 등으로 취업하고 있으며 높은 국가고시 합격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졸업 후에는 종합병원, 보건소, 건강검진센터, 국민건강보험공단, 보건복지부 산하기관 등 다양한 공공기관과 의료기관으로 진출할 수 있으며 의료 데이터 분석, 헬스케어 아이티, 운동 처방 및 건강증진 프로그램 기획 분야에서도 활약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사회를 이끄는 스마트한 보건의료과학 인재를 양성하는 건강관리학과에서 여러분들의 미래를 준비해 나가길 기다리겠습니다.
실력과 감성 모두 갖춘 커뮤니케이션 전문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를 소개합니다. 세상을 움직이는 다채로운 이야기를 펼치고 창의적이며 감각적인 인재를 키웁니다.
현장에서 바로 통하는 실무 역량, 이론에 기반한 탄탄한 전문성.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는 전문 영상 스튜디오와 최신 장비를 바탕으로 일 학년부터 동아리 활동, 이, 삼 학년 정규 수업에서 제작, 디자인 실습까지 경험하며 이론과 실습을 균형 있게 익힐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시대에 맞는 빅데이터 에이아이 융합 커리큘럼을 운영해 기술과 컨텐츠를 모두 아는 미디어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도전학기제 외부 인턴십 등 실전형 산학협력으로 학생들의 높은 취업률을 자랑합니다. 진짜 배움, 진짜 경험, 진짜 커뮤니케이션을 원한다면 지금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서 당신의 미래를 시작하세요.
가벼운 마음으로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든든한 장학금 제도가 있습니다.
동아대는 전국 상위 수준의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연간 총 육백이십칠억 원, 일 인당 약 삼백오십구만 원 규모로 부울경 일 위, 전국 십 위 규모입니다.
동아대학교의 우수 신입생은 최대 사 년 전액장학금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재학 중에도 성적 우수 장학금, 경제 상황을 고려한 동아희망장학금, 멘토링 장학금 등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동아대는 당신의 꿈을 끝까지 지원하겠습니다.
저는 대학 생활 동안 다양한 장학금 혜택을 받으며 꿈을 키워왔습니다. 동아희망 장학금과 성적 우수 장학금으로 학업에 더욱 집중할 수 있었고, 간부 장학금과 교육도우미 장학금 덕분에 리더십과 나눔의 가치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장학 제도는 단순한 경제적 지원을 넘어서 저의 성장과 가능성을 넓혀주는 든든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네, 동아대학교에서는 재학생들의 글로벌 역량 강화를 위하여 다양한 국제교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미국, 중국, 일본 등을 포함한 전 세계 약 삼백사십여 개의 기관들과의 협정을 통하여 복수학위, 교환학생, 어학연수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매년 오백여 명의 재학생을 파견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일랜드 South East Technological University 등 해외 자매대학과의 복수학위 프로그램을 통하여 해외 우수 자매대학을 학위를 동시에 취득하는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동아대학교에서 세상을 배우고 세계를 만납니다.
오십 개국 이천여 명의 유학생이 재학 중인 글로벌 캠퍼스. 한국 재학생과 외국 유학생이 함께하는 서포터즈 데일리를 통해 유학생의 초기 정착과 학업 지원, 문화 활동을 돕습니다. 방학 동안 해외 자매교 재학생을 초청하는 Korean Summer Session을 운영하는데요. 한국어 수업과 문화 체험을 진행해 글로벌 캠퍼스를 경험할 수 있죠.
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에서 온 동아대학교 음악문화학과 석사과정 학생입니다. 한국의 음악과 문화에 깊은 관심이 있어서 유학을 결심했고, 동아대학교는 저에게 소중한 기억과 따뜻한 연구 환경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과 교류하며 한국에서의 유학 생활이 더욱 풍성해졌습니다. 이것은 저에게 음악과 문화를 잇는 멋진 다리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영미학과에 재학 중인 저는 이천이십사 년 이 학기에 영국 하트퍼드셔 대학교에서 교환학생으로 공부하였습니다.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과 소통하며 글로벌 감각을 키울 수 있었고 전공과 영어 실력을 동시에 성장시킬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동아대학교의 국제교류 프로그램 덕분에 세계를 배우고 더 넓은 시야를 갖게 되었습니다.
대학생활의 설계부터 취업의 완성까지 동아대 학생이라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입학부터 졸업까지 진로와 취업 통합 지원을 제공합니다. 진로개발센터와 취업지원실을 중심으로 대학생활 설계와 맞춤형 진로교육, 학과별 취업 로드맵을 제공하는 건데요.
전국 최대 규모의 취업 동아리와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의 사회 진출을 돕습니다.
진로개발센터에서는 신입생이 대학 생활에 잘 적응하도록 진로 동아리와 캠프를 운영하고 있으며 재학생들에게는 진로 탐색부터 설계까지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취업지원실에서는 세분화된 취업 동아리와 그리고 학과별, 단과대학별 맞춤형 취업 교육을 통해서 취업률 향상에 힘쓰고 있습니다. 차별화된 취업 지원 프로그램 운영으로 고용노동부 국책사업에 선정되어 연간 약 십팔억 규모의 사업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또한 교육부의 글로컬 대학 사업과 연계해서 학생들의 진로, 사회 진출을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제약 분야 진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동아대학교 취업지원 프로그램의 면접 교육과 자기소개서 작성 코칭을 받았습니다. 실제 면접에 대비한 실전 연습과 체계적인 자기소개서 작성 방법을 익히며 앞으로의 취업 준비에 큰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여러분께 동아대학교 취업지원 프로그램을 추천드립니다.
동아대학교 수시 모집에서는 학생부 종합, 학생부 교과, 실기 위주 전형으로 총 모집 인원 사천십사 명을 선발하며 모든 전형은 교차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에는 보건계열 작업치료학과가 신설되었으며 총 오십 명의 학생을 선발합니다. 의예과는 작년에 증원된 인원 백이 명을 선발하였지만 올해는 증원 전 모집 인원으로 복귀하여 오십일 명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전형별 모집 인원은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학교생활기록부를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전형으로 주요 전형의 면접고사를 실시하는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과 학교생활기록부만으로 평가하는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이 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교과 성적 백 퍼센트로 선발하는 전형으로 대표적인 교과 전형에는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 지역인재 교과 전형이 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며 교과 반영 방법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다릅니다. 단, 지역인재 교과 전형의 의예과는 교과 성적 팔십 퍼센트에 서류 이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서류는 학교생활기록부의 교과학습 발달 상황을 근거로 학업 및 진로 역량을 정성평가하여 반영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수능 네 개 영역 합 육 등급 이내이며 선택 과목의 제한은 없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동아대학교 입학 안내 홈페이지 및 모집 요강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힘겹게 달려온 수험생 여러분, 얼마 남지 않은 시간 건강에 유념하시고 마지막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동아대학교는 여러분들의 밝은 미래를 위해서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역 전통의 명문사학 동아대학교는 역사를 넘어 미래를 향해 혁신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교육부의 글로컬 대학 삼십, 부산 라이즈 사업에 선정돼 많은 예산을 지원받아 부산시 지역 기업과 함께 미래를 이끌 인재를 키워내고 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이 입학하는 순간부터 졸업할 때까지 전국 최고 수준의 맞춤형 진로 교육과 체계적인 취업 지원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산시 특화 분야인 에너지테크, 바이오 헬스, 문화 콘텐츠, 부산 헤리티지 분야의 현장에서 실무를 배우게 됩니다. 졸업 후 사회로 나가면 어느 분야 어디든 이십오만 동문 파워를 직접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역사를 함께 만드는 동아대학교에서 꿈을 펼치시길 바랍니다.
동아대학교는 학생 한 사람 한 사람의 꿈과 가능성을 소중히 키워갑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창의적 교육으로 지역과 세계를 이끌 인재를 배출하는 곳. 여러분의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에 동아대학교가 함께하겠습니다.